안녕하세요. 천지선원 도솔천궁입니다.
네, 선생님. 오늘의 블라인드 사주 불러드릴게요.
예. 예.
1997년 1월 22일생이고요. 네. 이씨의 남성분이십니다.
연예인인데
오, 네.
춤을 추는 사람 같아. 춤에 대해서 이렇게 좀 해박하다고 할까? 춤을 잘 춘다고 하셔요. 남자라고 했어도요, 성향은 여자 같아요.
네.
근데 평상시는 이 사람이 성향이 여자같이 소극적이고 소심한데 춤만 출 때 되면 완전 바뀌어버려요.
네.
앞으로 비전도 좋다고 하셔요.
오, 그래요?
네.
어떤 게 보이세요?
혼자는 아닌 것 같고요.
네.
그룹으로 돼 있는데 지금은 아니고 앞으로 한 3, 4년? 3, 4년 정도 되면 인지도가 높고 좋다고 해요.
그룹으로 지금 있진 않아요. 예전엔 그룹이었는데 지금은 그룹이 아니에요.
혼자 하다가 그룹으로 결성할 것 같다고 이렇게 말씀 주세요. 머리도 염색한 것 같아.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머리도 염색하고 있고 얼굴이 좀 갸날프다고 할까?
네, 그런 느낌이 있어요.
욕심이 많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쌀을 100가마를 갖고 있으면 100가마에서 마무리를 하는 게 아니라 101가마, 102가마, 102가마, 103가마 그런 식으로 자꾸 이렇게 채우려고 해요. 선생님 어르신들께서는 빠르면 1, 2년, 늦으면 한 3년, 3, 4년 정도 되면 인지도가 높다고 해요. 그리고 사귀던 여자가 있었는데 지금은 여자가 없다고 말씀 주세요.
앞으로는요?
이 사람도 결혼 일찍 하면 안 돼. 37부터 결혼을 할 수 있는 기간이니까 앞으로 연애는 많이 하겠죠.
네.
근데 연애를 하겠는데 대놓고 연애를 안 해. 비밀 연애를 해. 어디서 비밀 연애를 하냐? 요새도 자동차 극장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네.
있는데 있어요.
자동차 극장 그런 쪽 가서 한대. 근데 이 사람이 춤만 출 게 아니라 머리가 해박하대요.
네.
머리가 엄청 좋다고 해. 학교도 공부 열심히 했으면 한 서울대도 나올 수 있은 그런 상태고 카이스트도 갈 수 있는 머리인데 공부하고 좀 이렇게 담을 쌓으면서 춤으로 가면서 공부에 이렇게 했는데 안무나 고안이나 기획하는 거 그런 걸 잘한다고 하셔. 그래서 이 사람이 좀 한 40대 정도 되면 기획사를 차릴 거다 이렇게 말씀 주세요.
기획사요?
예,
오, 그럼 그 기획사 전망은 어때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왜냐면 이 사람 자체가 남한테 뜯어먹으려고 하는 사람이 아니라 서로 상부상조하려고 해. 키워줄 사람 키워주고. 근데 이 사람이 대표가 된다 해도 밑에 사람들을 잘 둬야 돼. 상무나 이사나 그런 사람들이. 이 지금 우리나라 기획사 중에 대표는 잘하는데 상무나 이사들이 이 연습생들을 너무나 괴롭히는 게 많아요. 이 사람은 그런 게 없어. 이 사람은 그냥 있으면 같이 나눠 먹고 나눠주고 하는데 이 사람이 이 성공을 하려면 밑에 사람을 잘 둬야 돼요. 이 사람은 뭐냐면 워낙 사람이 착하다 보니까 내가 착하니까 모든 사람이 다 착하다고 해.
아,
그러니까 그 부분에서 실수만 안 하면 괜찮다고 해요.
그럼 그 실수를 안 하기 위한 뭔가 뭐 꿀팁 방법 이런 게 있을까요?
조언을 받으러 다녀야겠죠 뭐. 그리고 이 사람도 무속 쪽으로 가서는 답이 안 나와.
어,
사주가 세다 보니까 높은 신명이 계셔가지고 좀 그런 게 있어요.
그럼 그 귀인이 들어오는 시기 뭐 이런 거는 따로 없나요?
10년 뒤라고 말씀 주세요.
10년 뒤.
이 사람도 TV나 영화 쪽으로 나가고 있어요.
네. 그쪽으로 전망은 어때요?
다재다능하다고 하셔. 왜냐하면 머리가 잘 돌아가잖아요. 머리가 잘 돌아간다는 건 이 사람은 지식만 있는 게 아니라 지혜도 갖고 있어요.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조조나 제갈량 같은 그런 머리를 갖고 있다고 하셔.
책사네요.
예, 그렇죠.
어,
그러니까 그런 쪽으로 잘 할 거예요. 근데 욕심을 내면 자기 개인적인 욕심을 내지 남들한테 착취를 한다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되게,
내년 정도 되면 뭐 영화도 다시 또 찍겠네.
그러면 되게 올곧고 되게 바른 착한 청년 이미지네요.
인성이 됐다고 해요. 그러니까 불쌍한 사람 보면 그냥 못 지나가고 내가 조금이라도 도와주려고 하고, 그러니까 내가 손해를 보면 손해를 받지 착취를 한다거나 그러지는 않는다. 근데 어떤 거에 욕심이 있냐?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는, 내가 춤을 추면서 뭘 연구를 하던 뭘 기획을 하던 고안을 하던 그런 거에 대해서는 이 사람이 욕심이 엄청 많아. 근데 쓰고 뭐 하는데 돈 쪽으로는 그렇게 이렇게 심하게 이렇게 다투거나 그러지들 않는다고.
어,
그래서 좀 되도록이면 사람들하고 좋은 게 좋은 거다, 좋은 게 좋은 거다, 좋은 게 좋은 거다, 그렇게 넘어간다고 합니다.
어. 그러면 아까 말씀을 좀 주시긴 하셨었는데 이분이 이제 기획사를 차리게 되면 이분이 조심해야 될 거 이런 게 있을까요?
예. 예. 말조심. 사람들이 모여 있는 데서 누가 험담을 하는데 거기서 그냥 동조를 할 필요 없어요. 그런 자리가 있으면 물러나오면 돼요. 올 음력 9, 10월 또 사고수가 들어오네요.
올해 음력 9, 10월이요?
예, 음력 올해 9월, 10월, 11월에 그냥 사고가 아니라 비행기를 타고 가는 그런 사고수 같은 게 들어오니까 그때는 해외를 안 나가는 게 좋겠죠. 비행기를 안 타는 게 좋겠죠. 그 사람이 사고가 난다는 것도 있고 비행기에서 자체 결함이 있어서 문제가 생긴다든지. 근데 뭐 사고가 나서 크게 다치거나 그런 건 없는데 그런 게 들어오니까 좀 이렇게 맞고 가면 되지 않나, 그렇게 말씀 주세요.
아, 네, 좋습니다.
<laughs> 예.
이분은 예전에 유키스라는 아이돌,
저기 뭐야, 은지원 나왔던 데인가?
아니요, 그건 젝스키스.
아, 젝스키스?
네, 이건 유키스라고 이제 좀 더 그 이후에 나온 세대의 아이돌들이었어요.
예, 예.
거기에서 이제 활동하던 준이라는 멤버인데, 준.
준이? 중?
네, 본명은 이준영 씨입니다. 말씀 주신 실루엣과 되게 비슷하지 않아요?
네, 맞아요.
보신 실루엣과 비슷하죠?
네, 얼굴형도.
네.
욕심 많네.
성공에 대한 욕심 많은 거죠.
그렇죠. 왜 이런 말이 나오지? 좀 유명한 배우도 될 거다 이렇게 말씀 주셔. 그것도 5년 안으로. 그러니까 5년 되는 시점에 그렇게 말씀 주셔, 어르신들께서.
잘 됐으면 좋겠네요.
잘 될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엄마 쪽에, 외가 쪽에 조상님들이 공을 많이 닦았다고 해요. 많이 빌었다는 얘기죠.
네, 말씀 감사합니다.
예.